이 도시 위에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온 당신. 당신이 더 큰 내일을 꿈꿀 수 있도록. KT 에스테이트는 부동산 개발 및 투자, 임대, 운영관리 등 부동산 전 영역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어제와 다른 공간의 가치를 고민하고 눈앞에 실현시키는 것. 이것이 KT 에스테이트의 혁신입니다. 임대주택 시장의 새로운 장을 연 기업형 임대주택 리마크빌과 차세대 주거문화를 선도하는 인공지능 아파트, 글로벌 브랜드 제휴와 KT 에스테이트의 ICT 기술이 접목된 호텔, 스마트 오피스, 최신 트렌드의 MD 구성을 갖춘 상업시설, 문화공간 등 미래형 라이프스타일을 모두 담아낸 복합단지까지 KT 에스테이트가 혁신을 통해 새로운 공간 가치를 창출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무언가를 새로 만드는 일만큼 중요한 일이 그것을 잘 관리하고 가치를 높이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자산운용 노하우를 통해 관리하고 있는 전국 각지의 보유 수탁 자산에는 차별화되고 전문화된 운영 방식이 적용돼 있습니다. 자체 개발한 부동산 관리 시스템으로 고객의 자산 가치와 만족도를 극대화하는 property management, 국내 최대 빌딩 운영 관리 경험과 ICT 기술을 접목한 facility management, 단일 규모 최대의 전국지사와 현장 조직을 운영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 금융회사인 KTAMC와 함께 최적의 자산관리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KT 에스테이트는 KT의 첨단 ICT 혁신 기술을 생활 전반의 다양한 공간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ICT 융합 기술과 비용 절감이 가능한 제로 오피스 빌딩, 모바일 하나로 모든 것이 연결되는 connected 호텔, 국내 최초 인공지능 아파트가 선보이는 미래의 풍요롭고 편안한 주거 공간, 스마트 에너지 기술을 적용하여 고객의 자산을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하며 차별화된 ICT 주차 서비스를 통해 당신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바꿔드릴 것입니다. KT의 ICT 기술력을 기반으로 사람과 공간을 연결해 가치를 높이는 기업, KT estate.